요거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상수도 3.14 1592 정도로 파이 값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원주율. 자, 요거는 소수점이 있으니까 실수겠죠? 그래서 프린트 할 때 퍼센트 F 정도로 출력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실행해 볼게요. 자, 3.14 1592가 나오는데 자, 요거는 절대 뭐 변할 일이 없으니까, 그렇죠? 변수에 넣지 않아도 될 것 같잖아요. 그죠? 근데 좀 불편하지 않나요? 일단 첫 번째로 불편한 게 파이 값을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를 수 있어요. 또, 그죠? 값이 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값 자체를 이해를 못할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파이 값을 또 여러 번 쓸 때 몇 번 쓸 수 있잖아요. 그죠? 여기저기서. 그때마다 이렇게 좀 3.141592를 계속 적어야 되는 게 좀 불편하죠. 이게 6자리만 필요한, 그러니까 6자리까지만 표현해도 괜찮은 경우에는 그래도 할만한데, 내가 쓰는 프로그램에서 파이 값을 이 정도로 많이 쓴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정도로 많이 쓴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저 밑에서 파이 한번 쓰려고 하면은, 프린트에서 파이 한번 쓰려고 하면은 이거 다 외우고 다니는 사람 없잖아요. 이만큼을. 그럼 무조건 한번 찾아봐야 된다는 거죠. 그죠? %F에서 이렇게 한번 찾아봐야 되잖아요. 아니면 내 거에 있더라도 내 거 찾아서 복사해서 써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상수값이다 하더라도 그냥 쓰는 거는 별로 좋지가 않잖아요. 그죠? 않다라는 거죠. 자, 그럼 얘를 어떻게 하냐면 그냥 얘도 이렇게 float 파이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이러면 훨씬 편하잖아요, 쓰기가. 이렇게 파이, 파이, 파이 쓰면 되죠. 훨씬 편하죠. 여기 내가 기억이 안 난다 하더라도 파이 값을 전혀 기억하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기서 파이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래도 3.14, 1592, 뭐뭐뭐뭐가 잘 나온다. 자, 6자리에서 잘렸는데, 자, 요거는 우리가 그 컴퓨터한테 따로 요청하지 않으면 컴퓨터가 6자리에서 잘라버려요.
자, 그래서 이거는 뭐 그냥 한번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이거는 뭐 안 외우셔도 나중에 필요하면 검색해서 쓰면 되는 부분인데, 컴퓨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소수 보여달라고 할 때 6자리에서 자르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따로 요청하지 않으면. 그래서 6자리 이상, 7, 8, 9자리 이상 보고 싶을 때는 이렇게 자릿수를 정할 수 있어요. 이 %f 요게 이제 포맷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조금 꾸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2 하면은 소수 둘째 자리까지, 소수 여섯째 자리까지, 소수 열째 자리까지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볼 수가 있다. 그럼 여섯째 자리까지 보여달라고 하면은 뒤에서 올림 해가지고, 반올림 해가지고 보여주고요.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아니라 이렇게 긴 상수값이다 하더라도 이렇게 긴 거는 변수에다 놓고 쓰는 게 편하잖아요. 그죠? 자, 근데 변수는 어떻습니까? 값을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대입할 수가 있어요. 파일을 이렇게 저장해 놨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파일을 이렇게 내가 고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래도 전혀 문법적으로 이상하지 않잖아요. 변수에다 값 넣는 거야? 당연한 거니까. 자, 그러면은 3.15로 바뀌어 버렸어요. 파이 값이. 이 말도 안 되죠, 그죠? 원주율 값이 3.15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이거 다 일단 10으로 통일할게요. 이렇게. 내 프로그램은 파이 값이 딱 이렇게 나와야만 정확히 작동을 하는데 내가 실수로 파이 값을 잘못된 값으로 바꿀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안 그럴 것 같아도 여러분들이 아, 이거 뭐야, 파이 값 놔두면 되지, 이거 굳이 내가 안 고칠 것 같은데 라고 하셔도 사람이라는 게 이거 100% 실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파이 값을 건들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그러면 고치고 나서부터는 안 되는 거예요. 파이 값 쓰는 곳은 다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런 이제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까지는 잘 쓰다가 여기서부터 망가진 거죠.
우리가 변수로 표현하면 이런 이제 약간 위험한 값이 변할 수 있다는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되니까 이제 요럴 때 변수 앞에다가 이렇게 const라고 키워드를 하나 붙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바꾸려고 시도할 때 컴파일러가 딱 잡아줘요. 너 지금 이거 위험해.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하면서 빨간 줄 띄우죠. 그러면 프로그래머가 아차 싶어가지고 아, 이거 바꾸면 안 되지 참 하면서 한번 상기를 시켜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행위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 const라는 키워드가 있는데 상수화 키워드입니다. 어떤 변수를 잡아다가 상수화해서 변수가 바뀌지 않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상수값을 변수에 담아서 표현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 우리가 알겠잖아요. 그죠? 근데 변수라는 거는 값이 계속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딱 갖다 쓸 수만 있고 대입은 못합니다. 이제 이렇게 const 붙이면 상수화 키워드고요. 이거를 뭐 심볼릭 상수라고 하기도 합니다. 심볼릭 상수. 그러면 아까 우리가 봤던 요거 %f 하시고 요 3.14 1592 요거 그냥 쓰는 거, 요거를 그냥 문자 그대로 상수다라고 해서 리터럴 상수 이렇게 불러요. 요거 리터럴 상수, 리터럴 상수를 변수에 담아가지고 해당 변수를 const 붙여서 상수처럼 만든 걸 심볼릭 상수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튼 여러분 이런 거 그냥 딱 뭐만 숫자만 그냥 딱 쓰는 거는 별로 좋지 않은 코딩 방식이다라는 것만 이제 알아두시면 됩니다. 어떤 수든 상수든, 그러니까 심볼릭 상수든 아니면 변수든 적당히 이름 지어가지고 넣어서 사용을 해야 돼요. 그렇죠? 이런 리터럴 상수만 딱 쓰는 거를 뭐라고 많이 부르냐면 하드 코딩 한다라고 부르기도 하고 매직 넘버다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왜냐면 얘는 우리가 정확히 이름 지어 놓은 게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거 의미 부여하기에 따라서 뜻이 막 바뀌거든요. 마법처럼. 그죠?
그래서 magic number라고 하기도 하고 아니면 변수 없이 이런 값만 쓰는 걸 또 hard coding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지양해야 됩니다. 안 돼요.